마지막으로 골렘의 심장을 완성하자. 알겠지? 탐욕스러운 팬 다음으로는 평범한 아이템이지만 뭐 이 아이템은 방어력을 사 포인트 추가해주지. 알겠지? 방어구 슬롯에 아무것도 장착하지 않으면 십육 점의 방어력과 사 점의 방어 강인함을 얻어. 기본적으로 철 갑옷과 사십 퍼센트 폭발 저항이야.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의 근접 공격 저항과 백 퍼센트 넉백 저항을 얻어서 밀려나지 않게 돼. 찌르기와 압력 데미지의 면역이 될 거야. 알겠지? 압력 데미지는 자갈 피해를 말하고 찌르기는 뭔가 따끔한 느낌이겠지? 따끔거리는 느낌. 정확히 뭔지 모르겠네. 아마도 관통 데미지 같은 걸 의미하는 걸까? 마법 데미지에는 취약하다고 했어. 그래서 이게 바로 그거야. 이걸로 모드 전체를 다 설명했어. 아, 너는 아주 구체적인 아이템 언급하지 않은 물약을 빼먹었어. 봐, 난 모든 걸 다루려고 했어. 확실히 이 모드는 아이템이 엄청 많고 각 아이템마다 설명도 있어. 음, 인용 플레이어 같은 거. 우클릭으로 원하는 디스크를 재생하는 거야. 아, 아니다. 내레이터의 대사를 재생하는 거네? 응, 알겠어, 알지? 어쨌든 부적들 빼고는 다 설명한 것 같아. 그건 그냥 거기 붙어 있잖아, 알지? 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 같은 거고 그 외에는 별로 없어. 그게 다야. 마법사의 주문은 하나 더 주는데 부적 슬롯 하나 추가, 그리고 마법 부여는 저주나 보물 마법을 생성할 수 있어. 알지? 마법 테이블 사용 시 많은 마법 능력을 얻고 청금석 없이도 마법 부여 가능해. 그게 다야. 진짜 더 이상 없어. 정말로. 진짜야. 약속해. 아, 봐봐. 가디언의 심장은 인벤토리에 있을 때 방향 스물세 블록 내에서 네가 어디에 있든 렌더링할 거야. 아니, 근처 몬스터들이 너를 타겟으로, 근처의 몬스터들 말이야. 그리고 합배에 있으면 스물세 블록 내의 몬스터들이 분노해서 더 강해지고 열두 블록 내 가장 가까운 몬스터를 공격 서로 공격한다는 일부 몬스터들은 이 효과의 면역이야. 이 능력은 십 초의 쿨다운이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여기서 모드 전체를 간략히 봤네. 마음에 드셨길 바랍니다. 정말 멋진 모드라고 생각해요. 이 모드는 modpack에서 자주 쓰이는데 modpack으로 세계를 시작하면 갑자기 일곱 저주의 반지와 부적을 받게 돼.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모르는데 음, 이제 알게 됐죠. 많은 분들이 이 가이드를 그래서 보셨을 거라 생각해요. 그렇죠. modpack을 시작했다가 갑자기 펑, 음, 일곱 저주의 반지를 받게 되니까 이게 뭐지? 가치가 있을까? 아닐까? 여기 있어. 알겠지? 설명이 여기 있어요. 마음에 드셨길 바라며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에.